제네시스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 지브이 구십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두 줄 시그니처 라이트와 엠엘에이 엘이디, 플레오스 디스플레이까지 단번에 플래그십다운 럭셔리 디자인을 보여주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브이 구십의 디자인과 함께 출시 일정과 예상 가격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전동화 시대 자동차 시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급차의 가치는 단순한 크기나 성능을 넘어 전기차만이 구현할 수 있는 럭셔리 감성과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서 제네시스가 준비 중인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 지브이 구십의 정보가 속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브이 구십의 외관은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제네시스만의 럭셔리 디엔에이를 강렬하게 보여주는 디자인들로 가득합니다. 전면부에서는 브랜드 시그니처인 두 줄 엘이디 라이트가 보다 입체적이고 세련되게 구현되며 엠엘에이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돼 고급스러움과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강조합니다. 놀라운 점은 기존 제네시스 모델처럼 좌우 양끝에만 엠엘에이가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주간 주행등 전체에 걸쳐 엠엘에이 기술이 적용되어 전면부의 존재감과 시선을 한층 끌어올린다는 점입니다. 범퍼 하단 디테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공기 흡입 기능을 겸하면서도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운 웅장한 위엄과 존재감을 드러내는 조형미를 갖추었습니다. 측면에서는 당당한 차체 비율과 매끄럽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이 시선을 사로잡으며 B필러와 유리창 사이 간격을 최소화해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휠 역시 기본 이십이 인치 대형 휠로 안정적이면서 스포티한 이미지를 구현하고 일부 상위 trim에서는 이십사 인치 초대형 휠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선보일 전망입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지브이 구십의 플래그십 이미지를 극대화합니다. 후면 전체를 가로지르는 두 줄 quad lamp tail lamp는 제네시스 시그니처를 대담하게 구현하며 얇고 세련된 light bar와 초정밀 면발광 구조로 고급스러운 빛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범퍼 하단에는 디퓨저와 공기 흐름 최적화 구조가 적용돼 안정감 있는 마감을 완성하고 블랙 가니쉬와 스포일러 일체형 rear window는 날렵한 이미지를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브이 구십의 외관에서 단연 눈길을 끄는 특징 중 하나는 코치 도어 디자인입니다. 앞뒤 도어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열리는 독창적인 구조는 단순한 편의성을 넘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만의 위엄과 존재감을 극대화하는 핵심 장치로 작용합니다. 여기에 제네시스가 선보였던 B-pillarless 구조가 더해지면 도어를 열었을 때 실내로 이어지는 시야가 완전히 개방되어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공간감과 여유를 선사합니다. 강화된 도어 프레임 기술로 차체 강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커진 도어의 무게도 전 좌석 전동 도어 시스템을 통해 손쉽게 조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브이 구십의 진정한 매력은 외관에 그치지 않고 실내에서 비로소 완전히 드러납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에서 단순히 고급 마감재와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미래지향적인 기술과 감각적인 디자인을 결합한 새로운 럭셔리 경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압도적인 디지털 환경입니다. 기존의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의 전통적인 구성은 과감히 사라지며 계기판과 에이치유디가 따로 존재하지 않고 메인 디스플레이가 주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제네시스 최초로 적용되는 플레오스 커넥터는 현대자동차와는 또 다른 테마와 기능을 갖추어 차량과 외부 서비스, 아이오티 기기 간 연결성을 강화하고 사용자가 보다 스마트하고 유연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한때 콘셉트카에서 선보였던 rollable 디스플레이도 양산형 지브이 구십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았지만 최근 확인된 바로는 rollable 방식보다는 팝업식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 아래쪽에는 일부 물리 버튼이 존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티어링 휠 우측 좌측에는 동그라미 버튼이 자리하는데 이는 지브이 육십 퍼포먼스 모델과 유사하게 왼쪽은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른쪽은 부스트 버튼의 기능을 담당하며 지브이 구십에서도 비슷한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티어링 휠 뒤에는 칼럼 방식 전자식 기어 selector가 배치되어 센터 콘솔 공간을 보다 넓고 깔끔하게 구성하며 이 공간에는 크리스털 스피어 인터페이스와 직관적인 터치 조작부가 자리해 감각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조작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디오 시스템 또한 한층 강화되어 A필러 내장 트위터와 전동 유닛, 좌석별 독립 스피커를 통해 탑승객 모두가 자신만의 private sound zone을 경험하며 몰입감 있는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편의성 측면에서도 지브이 구십은 전 좌석 전동식 도어, 뒷좌석 전용 콘솔과 디스플레이, 삼 열 공간 확보 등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답게 실용성을 놓치지 않았고, 특히 뒷좌석 승객은 별도 조작 시스템을 통해 시트, 공조, 멀티미디어를 자유롭게 제어하며 마치 이동하는 라운지와 같은 경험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브이 구십은 제네시스의 차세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엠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 중입니다. 이 플랫폼은 기존 이지엠피를 대체하는 이 세대 아키텍처로 소형차부터 대형 에스유브이까지 폭넓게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기존 이지엠피가 중형 에스유브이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엠 플랫폼은 확장성과 진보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차급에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특히 지브이 구십에는 최신 오 세대 엔씨엠 배터리와 성능이 향상된 신형 모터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아이오닉 나인의 백십 점 삼 킬로와트시보다 더 커진 백삼십 킬로와트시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공급하는 각형 배터리가 적용되며 높은 에너지 밀도를 통해 장거리 주행과 효율성을 동시에 실현할 핵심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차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알이브이 모델을 선보일 계획인데 지브이 구십에도 향후 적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알이브이는 전기 모터로 주행하면서 소형 내연기관 엔진이 발전기 역할을 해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으로 약 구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 주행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이알이브이 기반 모델은 이천이십칠 년 이후 별도로 개발되는 새로운 플랫폼에서 적용될 전망입니다. 현재 업계에서는 지브이구십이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 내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울산의 이브이 전용 공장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이알이브이 모델은 이천이십칠 년에 추가될 전망으로 전동화 라인업을 확대하며 장거리 주행 수요까지 충족할 계획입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 약 일억 삼천만 원대, 옵션을 모두 적용한 상위 모델은 일억 팔천만 원대 이상, 특히 코치 도어와 최상위 프리미엄 사양이 적용될 경우 이억 원대에 근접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브이구십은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를 넘어 제네시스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기술력과 럭셔리를 집약한 모델입니다. 강렬한 외관 디자인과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실내 그리고 첨단 전동화 기술을 동시에 갖춰 최고급 전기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고객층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지브이구십의 디자인, 전동화 전략, 예상 출시 일정과 가격 정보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지브이구십 관련 최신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케빈 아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